벌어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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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이 없는 것 같고 고생은 남보다 천배 만배 하는 것 같은데 고생줄은 끝나지도 않고, 그렇다고 고생을 꽤 많이 해서 잘 사냐 그것도 아니고 돈도 안 보이고.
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선생님 오늘 이제 여쭤볼 거는요. 좀 저도 관심 있는 부분이고 해서 여쭤보겠습니다. 저는 어디 나가면 제 지갑에 돈이 마르지 않는다라는 말씀을 많이 듣거든요. 제가. 근데 이게 잘 모아지지는 않더라고요.
왜 우리 그런 거 있잖아요. 식복이 있다.
네.
이제 식복이 있다.
네.
그와 재물복 있는 사람은 틀리거든. 근데 우리 피디님은 얼굴 관상 식복이 굉장히 좋으신 것 같습니다.
네.
돈을 많이 모으는 그것도 이제 시간이 있어.
네.
다 그런 건 아니야. 근데 재물복이 없다 보니 아직까지 벌기는 열심히 벌었는데 큰 돈을 지지 못했다.
네네. 네.
이런 것도 있고, 그런 거 있잖아. 사람들이 점을 보러 왔을 때 다 정말 열심히 살았거든.
네네. 네.
근데 벌어도 벌어도 끝이 없어요. 웬만하면 돈을 계획 있게 써라.
네.
맨날 없다 없다 하지 말고. 피디님 뭐 콩나물 하나하나 이게 저기 장부에 써봤어? 안 해봤지?
아니요. 네.
돈을 많이 벌었어요.
네.
근데 그래야 오늘 100만 원을 벌었거든?
네.
근데 친구들이 야, 너 돈 많이 벌었으니까 소주 한 잔 사. 아이 그래 까짓거 한번 사지 뭐. 샀어. 그 돈 없거든.
맞습니다.
늘 그런 식으로 살아놓고, 저는 열심히 해서 돈은, 그치, 열심히 사니까 돈은 항상 주머니에 떨어질 날 없이 모았겠지, 벌었겠지.
네. 네.
근데 모으지를 못하잖아.
네.
그러면 이제 피디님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내가 피디님한테 이렇게 얘기를 해도 피디님은 안 해. 왜냐하면 내가 뭐 한 달에 뭐 100만 원 벌었어. 그 뭐 이자 내고 뭐 그러면 맨날 평생 똑같은 거지. 그러니까 평생 열심히 살아서 돈은 있는데 지지도 못하고 모으지를 못하는 거지. 또 그런 것도 있고 또 때가 있어. 때가 모일 때가 있어 사람은. 근데 이제 평생 사주에 전생에 뭐 빚을 뭐 9만 간을 지고 나온 사람도 있고, 또 뭐 빚을 7만 간을 지고 나온 사람도 있고, 또 뭐 몇만 간을 지고 나온 사람이 있어.
네.
전생에 업보가 많아.
네.
그래서 일생에 죄짓고 살지 말라. 남의 돈 떼먹지 말라. 그게 괜히 하는 말은 아니야. 전생에 빚을 아주 많이 지고 나온 사람들은 내가 있잖아.
네.
그런 거 있잖아. 내가 땅을 살라고 열심히 벌어서 샀어.
네.
어? 샀는데 유독 그 땅에 뭐 그린벨트를 묶인다든지 아니면 뭐 팔리지도 않고 정말 그렇거든. 그래서 사람은 착하게 살라고.
그럼 내가 전생에 무슨 빚을 많이 졌는지 모르게 빚을 많이 지고 그랬잖아요. 인도 환생하신 분들은 벌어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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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이 없는 것 같고 고생은 남보다 천배 만배 하는 것 같은데 고생줄은 끝나지도 않고, 그렇다고 고생을 꽤 많이 해서 잘 사냐 그것도 아니고 돈도 안 보이고 이런 사람들 한탄하는 사람들 많잖아요.
네네.
근데 또 우리가 보면 사기치고 나쁜 짓 많이 했어. 근데 잘 살거든.
네.
그런 사람들이 다시 인도 환생을 했을 때는 똑같이 그렇게 살 거거든. 그렇기 때문에 업보가 없어야 돼. 업보가 많게 태어난 사람들은 돈을 벌어도 벌어도 지지도 못하고 돈은 버는데 모이지가 않아.
그럼 선생님, 저는 전생에 업보를 많이 진 건가요?
알지? 전생에 업보가, 피디님도 전생에 업보가 있지 없지는 않습니다.
마지막으로요. 요번 인생에는 <laughs> 어떻게 좀 부를 살 수가 없을까요?
그러니까 이번 인생에는 이제 마지막으로 앞으로 살 수는 없지만 웬만만 하면 안 쓰고, 예를 들어서 내가 돈 1,000만 원이라도 모았어는 그 돈 갖고 거기에 맞는 무엇을 재테크를 해야 되는지 그 머리 잘 쓰고 사셔야지.
네.
아, 그냥 맨날 뭐 통장에 싸놓고 뭐 먹고 싶은 대로 다 먹고 친구 만나고 뭐 시장 가서 떡볶이 사 먹고 뭐 그러다 보면 그 돈 다 깨서 매일 그렇게 살아서 돈이 안 모이는 거야.
앞으로 계획성 있게 <laughs> 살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계획성 있게. 그래, 네. 그러면 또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지.
네.
계획성 있게 살아도 안 된다. 그래, 이게 그거야. 어? 업보.
네.
업보가 많아서. 근데 이제 그 업보가 풀릴 시간이 있어요. 그러고 나면 그때는 좀 재물이 모이고 남들처럼 뭐 중재벌은 안 돼도 그냥 남한테 꾸러 안 가고 살고들 계시더라고.
네. 아, 네.
그렇죠.
앞으로 좋은 말 많이 하고.
그래, 남을 이렇게 있잖아.
네.
막 뭐 이게 손가락으로 하는 죄요.
네.
또 입으로 옥짓는 죄요. 또 눈을 막 흘겨.
네.
그것도 다 업보야. 그러니까 웬만하면 그냥 마음에 선심공덕을 베풀자. 그러다 보면 때가 되면 운도 온다. 알았죠?
네, 선생님. 네, 오늘 말씀 정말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